아니, 저희 신설동 자이르네가 지금 이제 사억대부터 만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금액이 일억 거의 초중반 가까이 빠진 금액인데, 이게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 문제가 있어서 빠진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네. 아, 아주 단순해요. 예, 여기 지금, 어, 잔금 포기 세대가 일부 몇 개 나온 셈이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분들이 모두 그 계약금을 비롯한 손해비용을 떠안고 가셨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예전에 이제 욕심이 좀 있어서 하려고 했는데 이제 계약금 내고 이제 중도금 이자까지 냈는데 요게 이제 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손해 비용을 가져간 걸 이제 지금 계약하신 분들이 먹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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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그러면 이게 뭐 하자가 있어서 싸거나 그런 자리가 아니네요.
오히려 그 프리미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어, 드문 기회, 안전마진을 가져가시는, 네, 기회입니다.
진짜 안전마진. 어. 그러면 그 저희 신설동 자이르네가 이게 투자로도 좀 괜찮을까요?
네. 아, 네. 애초에 오피스텔은요, 그 투자 수익보다는 임대 수익에 잘 맞는 상품이에요.
여기 그럼 월세가 어떻게 되죠?
아, 삼천에 이백, 오천에 이백오십 정도예요.
아, 그러면은 여기가 일단 입지상 성수 가깝고 광화, 광화문, 종로, 을지로 가까우니까 이제 그쪽에 여기 임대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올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임대 많이 하시고 이분들이 직접 실거주 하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신혼부부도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신혼부부 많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 신설동역 자이르네 담당 안내 맡고 있는 권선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뒤쪽에 저희 자이르네가 이렇게 크게 보이고 있는데요.
아, 네.
네, 아, 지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여기가 팔 번 출구고 저희가 구 번 출구가 바로 앞에 있는 정말 초역세권 수준이 아니라 그냥 문 열면 바로 앞이죠.
네. 네, 맞아요.
일단 저희 저 성북천 쪽으로 내려가서 일단 이 주변을 돌아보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쪽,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지금 성북천 쪽이고 이쪽 계단 통해서 내려와서 네, 한번 가볼 건데요. 이쪽에 이제 저쪽으로 쭉 가면은 청계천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쪽 가면서 볼 건데, 팀장님 지금 여기가 이제 요번에 준공된 그 이편한 세상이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편한 세상.
이편한 청계 센트럴시티.
네, 아, 얘, 얘도 이제 슬슬 매매가 나오기 시작하면 진짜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일단 아까도 뭐 신설동 앞, 역 앞에서 오프닝을 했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저희 정확한 위치가 어떻게 되죠?
예. 맞아요. 아, 여기는 신설동역과 용두역 사이에 있는 청계천입니다.
아, 저희 자이르네 위치.
예. 자이르네는 신설, 신설동역 구 번 출구 바로 앞에 붙어 있어요. 예.
진짜 이게 뭐 초역세권 수준이 아니라 그냥, 그냥 진짜 바로 앞이에요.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저희 신설동 자이르네의 가장 큰 특징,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음, 세 개 동짜리 그 아파트와 오피스텔 어, 투룸하고 일 점 오 룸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어, 아파트 이십오 평만 해도 평당가 칠, 팔천 정도 이 인근에 잡혀 있거든요.
네. 네네.
왕십리 텐지를 비롯해서 왕십리 센트라스 대단지이긴 하지만 역을 끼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역에 끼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붙어 있으면서, 어, 틈새 면적, 투룸, 음, 스무 평, 그리고 일 점 오 룸 열두 평 정도를 소유하고 누리실 수가 있어요.
음, 일단 지금 보시면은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게 이제 텐즈 일, 이 단지잖아요.
그래서 네. 네.
얘네가 지금 평당 가격이 사천 초반대죠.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저희 자이르네가 만나볼 수 있는 가격이 평당 얼마죠?
아, 평당 천칠백만 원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게 사실 당연히 뭐 오피하고 아파트 같은 입지로 일- 같은 물건을 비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평당가로 보고 실거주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가격, 이 가격대에 이 입지를 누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저희가 좀 더 지하철 접근성이 좋아요.
네.
이게 그 이제 교통 접근성은 저희가 훨씬 좋기 때문에 실거주하는 입장에서도 너무 괜찮고, 일단 이게 뭐 옆에 광화문 있고 종로 있고 을지로 있잖아요.
그럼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저쪽에 이제 넘어가면 저쪽이 성, 저 이 지금 보이는 방향이 성수 방향이잖아요.
맞습니다. 성수.
이쪽에 있는 직장인들이 이제 실거주를 할 때 성수나 광화문 쪽은 뭐 땅도 없고 성수 되게 비싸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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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실거주하기 너무 좋은 위치라서 그분들이 이제 뭐 임대로 오신 경우도 있고, 좀 내가 좀 파이가 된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실거주로 오신 분들도 많아요.
네. 예, 좋, 좋죠.
네.
그렇게 되면. 예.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들이 이제 주택 청약 기회 안 날리고 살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어갖고 이제 그분들이 좀 많이 오십니다.
맞아요. 예. 네.
네, 지금 이쪽이 이제 청계천하고 만나는 부분이고, 이, 저쪽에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그 베네치아, 롯데캐슬 베네치아가 있는데 그 아래 이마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보면은 대형마트, 이마트도 이제 도보권 한 몇 분 정도 걸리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제가 걸어봤어요.
네네.
롯데캐슬에서 십이 분 정도?
십이 분 정도. 십이 분 정도 걸리고, 특히 여기가 이제 저희 자이르네 같은 경우는 이 호선 라인이잖아요.
예, 길건, 예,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일 호선 라인 쪽에 신설동에 구상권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뭐 집 근처에서 상권 이용하실 거면 그걸 이용하시면 되고, 사실 네.
네, 오 분 걸어가면, 예, 일 호선 그, 우이, 예, 저, 우이신설선 신설동역에 스타벅스를 비롯해서 또 노포들까지 없는 거 없이 은행이랑 병원이랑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사실 서울의 장점이 진짜 지척에 다 있다는 거잖아요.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바로 옆에 성수 있고 바로 옆에 광화문 을지로 다 있는데 굳이 뭐 <laughs> 이게 그 입지를 따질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예. 네네. <laughs>
진짜 주변에 필요한 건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그러면 일단 저희 다시 단지로 올라가 갖고 내부 타입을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실 타입은 이제 일 점 오 룸의 삼 호 타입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신발장 이쪽에 옆에 있고요. 바로 들어가면은 이쪽에 이제 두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딱 보여요. 이렇게 해서 거실하고 방이 보이는데 거실 먼저 볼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지금 남동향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소개드린 저쪽에 이편한 세상 있고, 그 다음에 건너편에 텐즈 일, 이 단지가 보이면서 청계천 쪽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포인트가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이 돼 있어 갖고 동선도 상당히 좋고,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가 이제 수납도 꽤 괜찮고 물건 놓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예요. 그리고 오피스텔에서 보기 힘든 팬트리 공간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꽤 넓어요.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같이 되는 걸로 요즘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내부 보면은 이쪽에는 화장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쓰시게 될 공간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광이 너무 좋아요. 채광 좋고, 여기가 제일 포인트가 지금 일 점 오 룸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문 네 개짜리 붙박이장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 전부 다 옷장이에요. 이게 오피스텔 사시는 분들은 느끼겠지만 짐 넣을 공간이 없어서 본가에다가 두고 이제 하나하나씩 가져온 경우도 있는데 생각보다 불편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냥 진짜 온갖 거 다 때려 넣을 수 있어요. 그게 진짜 최대 장점입니다. 네, 신설동 자이르네 투룸 오이 타입 구경하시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면은 이쪽에 이제 현관 쪽에 신발장 네 칸으로 크게 잘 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작은 짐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은 일단 첫 번째 방부터 이쪽이 이제 저쪽에 보이는 게 청량리 그 엘-, 라운지, 스카이 라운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청량리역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 붙박이장 넓게 잘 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침대로 놔도 되고 취미 공간으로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아무래도 향이 좋다 보니까 여긴 동향이니까 아마 뜨는 해가 잘 보일 것 같아요. 이쪽 화장실이고 화-, 샤워부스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향으로 볼 수 있는데, 이쪽이 이제 그래도 지금 여기가 십일 층 정도 되는데 앞에 청계천 이제 곁줄기로 나와 있는 게 있고, 저쪽에 보이는 게 이편한 세상이네요. 그쪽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고 뷰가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에요. 이쪽도 디귿자형 주방인데 여기에 이제 냉장고하고 키 큰 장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쓰다가 아, 나 냉장고 하나 더 필요하다 하면 여기 터갖고 냉장고 하나 더 두시면 될 것 같고, 디귿자형 주방이라서 동선 좋고, 이쪽에 이제 이렇게 마감을 이렇게 빼서 한 걸 보면은 아마 바 테이블처럼 쓰라고 바 체어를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남향 그리고 동향 창이 같이 나 있는 방인데 여기는 테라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 답답할 때 한 번씩 나와보면 좋겠죠. 네. 그리고 여기가 아까는 그 원룸 같은 경우에는 아, 일 점 오 룸이 붙박이장이 컸는데 여기는 드레스룸이 엄청 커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넓게 나 있어서 아래 보시면 면적이 어느 정도 실감이 나실 텐데 여기 딱 이제 에어드레서나 스타일러 놓기 좋은 자리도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신설동 자이르네 이렇게 담당자님하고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지금 상단에 대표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권선혜 팀장님께서 여러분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네, 아, 누가 봐도 좋은 현장은 빨리 나갑니다. 빠른 걸음으로 오셔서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